할렐루야. 오늘은 읽어드린 말씀 가지고 하늘 문이 열린 사람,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기 본문의 누가복음 삼 장 오늘 이십일 절 보면은 여기에 요한이 세례를 베풀었는데 무슨 세례를 베풀었나 하면은 여기에 삼 장 삼 절에 가서 보면 회개 세례를 베풀었다 그랬습니다. 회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세례 받으러 온 모든 무리들을 위해 하나님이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하늘문이 열렸을까? 또 우리는 어떻게 하면은 하늘문이 열린 사람이 될까? 이것을 기도하면서 오늘 떠올라서 제목을 정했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니까 뚜렷하게 하늘문이 열린 이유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요, 자, 얼마나 사람들이 악했는지 몰라요. 그래서 누가복음 삼 장 칠 절에 뭐라고 했냐면은 그 당시에 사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한이 세례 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무슨 자식? 독사의 자식들아 그러세요. 독사의 자식들아. 얼마나 악했으면은 그때 세례를 받으러 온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무리들을 향해서 요한이 저들에게 세례를 받으러 온 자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아. 그런 독이 있고 그런 사람이 최고로 악하여진 세대입니다. 근데 그때만 끝났으면 괜찮은데 세상이 세월이 흐르고 사람들이 또 태어나고 종말이 가까울수록 성경 말씀은 착해지고 의로워지고 겸손해지고 정직해지고 아름다워지고 깨끗해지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세월이 지날수록 점점 악해지고 타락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양심이 마비되고 나중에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 그보다도 쾌락 사랑하기를 더 좋아하고 선한 것보다 악한 것을 더 좋아하는 그런 시대 속으로 점점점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자로서 무장을 해야 될 것인가를 항상 우리가 마음을 가다듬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사람들이 심판의 도끼가 놓여 있었다고까지 그럴 정도로 선포를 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삼 장 구 절에 읽어보십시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지켜 불에 던지리라. 자, 뭐가 놓여 있다고요?
심판의 도끼가 이미 그들에게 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악했으면 하나님이 찍어버릴까 말까, 찍어버릴까 말까. 여러분, 나무를 심고 또 많은 채소를 가꾸고 할 때에 필요 없는 거 잘라내기도 하고 캐내기도 하고, 거기서 잡풀 같은 거는 이게 막, 어? 그 다 죽이기도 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 인간을 수없이 만들어 놨는데 어떤 분은 착하고 어떤 분은 악하고 어떤 분은 선하고 어떤 분은 또 불의하고 어떤 분은 하나님을 향하고 어떤 분은 하나님 등지고 뭐 천태만상 가지가지로. 그래서 할 수 없이 하나님이 이제 알곡과 죽정이를 갈라야 되겠다. 또 악한 것은 다 찍어서 도끼로 찍어가지고 꺼지지 않는 불에 던질 자를 하나님께서 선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가 어느 정도로 악했느냐, 독사라는 표현을 썼고, 또 그 당시에 사람들은 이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여 있는 그 썩은 나무처럼 찍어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에 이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손에 키를 들고 자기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여러분, 우리는요 정말 하나님께서 다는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죽정이가 돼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에서 칭찬받고 멸시받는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설 때에 하나님 앞에 죽정이가 되면은, 하나님 앞에 인정이 안 되면은 그것은 지구불에, 지옥불에 들어가는 거니까 알곡신자가 돼야 됩니다. 알곡신자 되기를 축원합니다. 알곡신자가 됩시다. 주여, 알곡신자가 되게 주시옵소서. 천국의 합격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런 악한 시대에 회개 세례를 요한을 통해서 베풀게 하고 회개할 자를 따로 구별하고 회개한 자에게 하늘 문을 열어주신 거예요. 또 그 당시에는요, 더 무서웠던 것이 통치자 헤롯이, 분봉왕 헤롯이 자기 남동생의 아내 헤로디아를 자기 그냥 뭐 첩으로 삼고 막 그냥 육체의 정욕대로 죄를 범한 거예요. 그것을 세례 요한이 보니까 도저히 지도자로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니까 세례 요한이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이래서 안 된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 이것을 세례 요한이 지정해 주니까 세례 요한을 그 경고를 듣고 회개한 것이 아니라 세례 요한을 옥에 가두었습니다. 나중에는 세례 요한의 목을 잘랐습니다. 얼마나 그 시대가 악하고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은 그때에 바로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공의의 심판이 있지만은 은혜의 축복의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편에는 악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고했지만은 또 세례 요한을 통해서 회개 세례를 베풀면서 누구든지 악한 길을 떠나고 악한 것에서 잘못된 것을 뉘우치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자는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동에서 서가 먼 것 같이 등 뒤로 또 옮겨주고 멀리 옮겨주고, 진홍같이 붉은 죄라도 눈과 같이, 또 주홍같이 붉은 죄라도 눈과 같이, 진홍같이 붉은 죄라도 양털같이 하나님께서 쉬게 해주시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 하늘문이 열릴 사람이 누구냐? 악한, 악하고 이 속된 것에서 벗어나는 사람이 하나님께 하늘문이 열린 사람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절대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신앙생활은 취미로 믿으면 안 되고요, 쾌락으로 믿으면 안 되고, 서클로 믿어도 안 되고, 무슨 재미로 믿어도 안 되고, 하나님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하나님께 인정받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속한 것과 악한 것에 돌아선 자에게 하나님의 하늘문을 열어주실 것을 약속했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자에게 하늘문을 열어주십니까? 여기에 본문 간단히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십시다. 다시 여기 이십일 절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다 세례를 받으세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거기까지. 자, 한번 잡아보세요. 뭐 할 때? 기도하실 때 뭐가 열렸습니까? 하늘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왜 기도를 해야 됩니까? 기도는요, 하나님의 보좌와 연결되는 채널인 것입니다. 우리 육신은 숨을 쉬어야 사는 것을 여러분 상식으로 알아요. 우리 영적으로는 기도의 호흡이 있어야 살아요. 기도가 있을 때 개인이 살고, 기도가 있을 때 교회가 살고, 기도가 있을 때 나라가 사는 것입니다. 기도 없는 백성은 망합니다. 기도가 있는 백성은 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될 것에 대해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고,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항상 기도에 힘써라 그랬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기도가 없는 신앙은 그것은 하나의 죽은 신앙입니다. 기도가 있는 신앙이 산신앙인 것입니다. 모든 선지자들이, 모든 사도들이, 모든 목회자들이, 모든 신앙자들이 마지막 고백한 것은 기도밖에 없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 신앙의 평신도들도 그렇습니다. 기도로 이루어진 것을 간증했지 기도 없이 이루어진 간증이 없어요. 목회자들도 목회는 무릎으로 하는 것이다 마지막 결론으로 남기고 세상을 떠난 목회자들이 많습니다. 후배들에게 교훈해 주고 싶었어요. 목회는 무엇으로 하느냐? 무릎으로 한다. 천만 곳에서 활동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제단에 엎드려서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영감이 오고 하나님의 응답이 오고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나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이 방송을 시청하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간구의 영이, 기도의 문이 열리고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천만 사람 만나서 칭찬 듣는 것보다 하나님 한마디 잘했다 한마디 칭찬 들으면 모든 것이 끝나요. 세상 사람이 다 하늘같이 쳐다봐도 하나님이 나는 너를 모르노라 하면은 모든 것이 끝장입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 인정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따라가고 원하시는 뜻을 행하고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 일거일동작에 하나님 개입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성경에 보면은 I will with you, I will help you, I will uphold you, 어? 그런 말이 많이 나왔어요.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너를 지켜주리라, 너를 붙잡아 주리라, 그 말이에요. 얼마나 그런 말이 많은지 모릅니다. 뭐 할 때? 기도할 때. 아멘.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초대교회의 모습이 전체가 그 한마디로 나타났지요. 뭐라고 했습니까? 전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 초대교회의 모습이. 오늘 우리 한국교회가 왜 삼분의 일이 줄어들었다, 자꾸 다운됐다 이런저런 말하는데 세월이 그래서 안 그래요. 기도 안 하니까 줄어드는 거예요. 기도 소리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한국 땅에.
기도 불이 붙어야 됩니다. 저는 정말 이렇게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우리 나 자신을 위해서도 우리 한국 교회를 위해서도 우리 교회들을 위해서도 정말 이 살아나야 되는데 어떻게 살아날까? 다시 한 번 더 기도의 불이 붙으면 성령의 불이 붙어집니다. 부흥의 불이 붙어집니다. 절대 이방신, 이방 세상 권세에게 기독교가 눌리지 않습니다. 지금은 기독교가 끌려가는 형편이고 기독교가 얼마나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의 호소를, 부르짖음을 듣기를 원해서 귀를 기울이고 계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저께 뉴스를 보면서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이요, 우리가 이스라엘 이렇게 생각하는데 거기 요르단이 점령되어 있던 것을 육일 전쟁 때 이스라엘이 탄압, 탄압했는데 이제 그, 그것이 양, 양쪽의 세력이 싸우지 않게, 않게 하기 위해서 그냥 이제 요르단 사람하고 이스라엘 사람하고 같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미국 대통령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어, 이스라엘을 그냥 이스, 어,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수도로 서울로 이렇게 선포하고 나니까 전 요르단 사람들이 지금 뭐, 뭐 온통 야단입니다. 제가 뉴스 보니까 아, 내가 전전주간에 있던 곳이 막 지금 나와요. 아, 하나님 용하게, 용하게 피하게 해줬구나. 저때 내가 있을 때 저렇게 됐으면 어떻게 할 뻔했나 막 그런 생각도 조마조마한 생각도 납니다. 그런데 정말 그런 속에서도 그래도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의 소망이 있는 것은 저들은 통곡의 벽에서 언제나 기도 소리가 끊이지 않아요. 그런 속에서도 저들의 막 기도 소리가 통곡의 벽 앞에 쭉 서서 기도하는 무리들이 막 그냥 한번 서면은 금방 주여 몇 마디 하고 나오는 게 아니라 막 끝까지 고개를 흔들면서 몸을 흔들면서 그 저들은 몸을 왜 저렇게 흔드는가? 저들은 성경 읽을 때도 막 이렇게 이렇게 읽어요. 근데 성경에 보면 요, 요제라는 제사가 있습니다. 그 요제라는 제사는 흔들어서 드린다 그 뜻이에요. 그래서 그 의미로 드린지 모르지만은 그 왜 어지러울 텐데 흔들어서 드리고 하나님 보실 때도 어지러울 텐데 왜 흔들어서 제물 드리라고 했을까? 나중에 생각하니까 그 뜻이 굉장히 깊어요. 전체를 드린다는 뜻입니다. 전체를 드린다는 뜻이에요. 입만 달싹달싹 드린 것이 아니고 내 몸, 내 생각, 내 모든 삶 전체를 드린다는 뜻으로 이렇게 그 요제 제사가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 삶을 하나님께 몽땅 드리면 하나님이 다 책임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기도하는 자들의 그 기도 속에 역사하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요한계시록 팔 장 삼 절에 보면요, 거기 그 향로에 향이 가득한데 그것이 성도들의 기도라고 했습니다. 그 하나님이 그 제단의 수많은 가국 그 성전 기물 중에서도 그 금잔에 담긴 향만 하나님의 보좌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 보좌에 올라가는 것이 바로 성도들의 기도라고 계시록 오 장 팔 절에도 말씀했고 계시록 팔 장 삼 절에 더 세밀하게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하나님 보좌로 상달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한 것일수록 취급하는 사람들이 아주 중한 사람이 취급하잖아요. 그런데 이 금대접, 그냥 대접이 아니고 사기그릇, 옹기그릇, 녹그릇, 스텐그릇 이런 그릇, 나무그릇이 아니고 금그릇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무슨 뭐 뻥튀기, 새우깡, 감자깡, 고구마깡을 뻥튀기 그런 거 금대접에 받아 담아서 먹습니까? 그건 아무 그냥 나무 토막이라도 이렇게 파서 담아 먹어요. 그러나 얼마나 귀하면 그릇이 금이에요. 그런데 그 담긴 것이 뭐라고 했습니까? 향이 담겼잖아요. 이 향은 뭐라고 했습니까? 성도들의 기도니라. 성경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전하고 낮고 이렇게 살지만은 여러분 기도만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큰 대접에 천사가 취급하면서 상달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렇게 사람을 사귈 때 주변의 사람을 봐요. 또 예를 들면 뭐 집회 나가니까 우리 성도들이 알지만은 어디 집회 막 요청이 오면 아무 데나 함부로 갔다가 신천지인지 구시 저 이단인지 뭐 뭐 뭐 온갖 잡, 잡탕신 섬기는 그런 그룹들이 많습니다. 교회도 장로교, 감리교, 순복음, 성결교, 뭐 침례교 다 건전한 이름 붙여놓고도 안에 가면 가짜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자, 형사처럼 하나하나 이렇게 물을 수도 없고, 그래서 아, 전에 어떤 분이 부흥 강사로 오셨습니까? 그거 물어봐요. 근데 뭐 이상한 사람, 아, 저, 예, 나중에 좀 더 기도하겠습니다. 딱 거절하고. 그 다녀간 분이 한국에 좀 저명하고 이름이 있고 건전한 교단이고 확실하게 신분 보장된 분 같으면 할렐루야, 제가 시간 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 주변의 사람들도 보면 그 사람이 함께하는 사람이 누군가 그것을 보면 그분의 미래를 볼 수 있어요. 그 밤낮 입만 벌리면 욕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내고 실기 부리고 막 전부 다 그, 그런 사람을 한 삼 개월만 뭉쳐놓으면요, 입이 따라서 은사를 받아요. 은사를 받아요. 어? 이게 그냥 입만 벌리면 원망, 불평, 짜증, 교만, 막 시기 질투, 누구 죽으면 누구 죽으면 그거 언제 고치지나 하면 잘 때 다 물어요. 눈 뜨면 또 벌려집니다. 언제 마지막 끝느냐? 장례식 날 딱 끝나버려요.
그것도 보통 은사가 아닙니다. 사실은 얼마나 불행해요. 그런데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누군가 이렇게 친구들이나 또 지인들을 보면, 아, 보면 얼마나 그 사람의 뭐 생활, 과거, 현재 안 물어도 보장이 돼요. 아, 주변의 모든 분들이 훌륭하기 때문에 자동으로 억지로라도 훌륭하게 됩니다. 그 사람들은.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게 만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십니다. 항상 자나깨나 주여, 안고서나 주여, 먹고 마시나 주여, 기쁠 때도 주여, 슬플 때도 주여, 건강할 때도 병들 때도 주여, 가난할 때도 주여, 또 부유할 때도 주여, 언제든지 주님을 찾는 사람은요, 예수님을 닮아요. 그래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만 바라보고 그 주님과 기도하고 그 주님과 속삭이고 대화하면요, 여러분 높은 사람하고 대화해도 그 사람 인격이 다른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하는 그런 사람은요, 인품이 다르고 성품이 다르고 그 생활의 취미가 달라져요. 자, 그런 우리 주님과 늘 대화하는 얼굴인가 제가 한번 보십시다. 네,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네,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정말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얼마나 이게 좋은지 몰라요. 우리가 기도할 때는요, 평안이 와요. 평안이 와. 어떤 아주 중환자가 병원에 입원했는데 의사가 보니까 아, 이게 정말 기적이 아니면 살 수 없는 그런 병에 걸리고 또 그 환자도 그 병에 걸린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사가 너무 놀란 것이 의사의 임상 기록에 어떤 기록에 보니까 아무 걱정도 안 하고 너무너무 천하태평이에요. 그 의사가 오히려 물은 거예요. 당신 병이 무슨 병인지 알고 계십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또 당신 생명이 지금 어떻게 될 것을 당신이 알고 있습니까? 예, 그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당신은 얼굴이 이렇게 평안하십니까? 그때 이 말했어요. 나보다 더 잘하시는 분이 주님이신데 주님이 오직 잘 알아서 하시겠습니까? 그 저는 그 주님께 기도를 맡기기 때문에 나는 다 주님께 이간을 했습니다. 다 주님 손에 맡기기 때문에 나보다 더 잘하시기 때문에 내가 그의 손대려고 하지 않습니다. 의사가 그의 감동을 받은 거예요. 죽었겠습니까? 살았겠습니까? 살았으니까 이 말이 나오겠지. 네? 근데 죽었으면 그 왜 기록에 남겠습니까? 그 평안이 있으니까 사는 거예요.
여러분, 애기들이 분별력, 식별력, 판단력, 선택 뭐 그런 거 없어도 이렇게 들여다보면요, 애들이 짐승인지 사람인지 분별력이 없잖아요. 그런데 막 웃어주면요, 애들이 딱 쳐다보고 나중에 막 웃습니다. 그런데 막 무섭게 내려다보세요. 내려다보면 처음에는 뭔가 몰라서 쳐다보다가 나중에 입이 내가 막 웃는 거예요. 그게 반응 심리고, 그 사람은 영감, 육감, 직감, 촉감, 미각, 감각, 예감 여섯 일곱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딱딱딱 느낌이 있습니다. 느낌이라는 것이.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는요, 영감이 와, 영감이, 영적인 감동이, 평안이 있게 되고, 그 평안이 또 믿음, 그 믿음을 통해 또 하나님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어떻게 성령이 임하셨느냐, 하늘문이 임하셨느냐. 자, 우리가 첫째, 어떤 자에게 하늘문이 임한다고 했습니까? 악한 일과 모든 세속을 버릴 때 회개의 세례를 베풀고 나왔던 사람들에게는 하늘문이 열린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자에게 하늘문이 열렸습니까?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늘문이 열렸다고 성경에 말씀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끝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이 절, 성령이 비둘기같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자, 여기는 뭐예요? 성령이 임하실 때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뭐가 임하실 때? 성령이 임하실 때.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하는 자, 성령이 임한 자는 성령 때문에 하늘문이 열리는 거예요. 김씨, 이씨, 박씨, 최씨, 안씨, 조씨, 피씨 가문이 좋아서 그렇게 임하는 것이 아니에요. 어? 여러분들 성령이 함께 하시니까, 성령이 계시니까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늘 하늘문이 열려있는 것입니다. 오늘 성령으로 충만할지어다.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백이십 문도들이 저들이 실패, 낭패, 절망, 좌절, 고통, 정말 폐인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신 모습을 볼 때 얼마나 비참했습니까? 베드로도 고기 잡으러 검을 꺼내가지고 야단하고 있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다 부인해가지고 전부 좌절 실망하고 있고, 이번에 예루살렘에 보니까 신앙 고백한 베드로 장소도 보고, 여러분 성지순례 가서 봤지만은 또 베드로가 예수님 모른다고 그 로마 군병 앞에서 어, 나 모른다고 그 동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거 보니까 얼마나 비겁하게 보이는지. 네? 그렇게 비겁한 베드로가 성령을 받고 나니까 담대하게 되고, 네? 그 오순절날 다시 예수님 뭐라고 했습니까?
능력으로 힘이 올 때까지 이 성에 머무르라. 왜? 나가도 실패하니까. 응? 그 오순절 마가다방에 바다방에 하루 이틀 살날 머무르서 기도하다가 성령이 임하는데 호련히 하늘로부터 막 급하고 바람 같은 성령이 임하고 저들에게 하늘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비둘기 같은 성령이 저들에게 부어주기 시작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안전하고 제일 축복되고 제일 은혜롭고 제일 감사한 분은 하늘문이 열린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습니까? 우리 찬송가 삼백육십일 장 한 장 부르겠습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아닙니다. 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우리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복 받. 아멘. 믿습니다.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충만하네.
기쁨
할렐루야. 성령 충만도요, 기도를 통해서 옵니다. 낮잠 자다가 성령 받고, 먹고 놀다가 성령 받고, 회식하다가 받고, 잔치하다가 성령 받고, 창세 이후에 그런 기록 없습니다. 다 기도하다가 성령 받았어요. 또 성령 받으니까 하늘문이 자동으로 열리게 됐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 쭉 내려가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여기도 보면 다 보세요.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거기까지 보겠습니다. 성령이 충만하니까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하늘문이 열렸습니다. 뭐가 충만하니까? 성령이 충만하니까. 오늘 말씀을 그치면서 하늘문이 열린 자, 첫째는 악하고 속한 것을 버리는 사람에게 하늘문이 열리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늘문이 열리고, 성령이 함께한 자에게 하늘문이 열리는 이 놀라운 은혜의 축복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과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심을 주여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 하늘문이 닫힌 자가 한 사람도 없게 해주시고 오늘 활짝 열어주시옵소서. 활짝 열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